뭐야? 프로자 아직 안 팔았어요, 형? 젓가락은 뭐예요, 이게? 아씨, 아, 길에서 라면 먹으려고? 아씨, 배트맨. 너무 무거워가지고 못 끌어요. 저 경찰이 지금 서 있는데, 아, 하태봉 방송 보면서 왜 편집 좀 안 하냐 이러는데, 제가 편집증, 편집증 환자도 아니고, 예, 편집증 환자도 아니고, 저는 그 그냥 편집을 안 해요. 왜냐면 우주 대스타니까. 이 우주 대스타는 편집을 안 해도 조회수가 하루에 삼백 건은, 삼백 회에서 오백 회는 나와요. 근데 편집자 구하고 열심히 해도 조회수가 삼백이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어요. 그건 왜 그러냐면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. 재미가. 노잼. 재미가 있으려면은 어, 사람이 완벽해야 됩니다. 완벽하려면 어떻게 돼요? 타고나야 된다는 거야. 타고나야 된다. 아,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제 그 대게를 먹으러 갑니다. 아, 대게가 아니라 홍게, 홍게. 홍게를 오늘 또 서비스가 오셔서 홍게 먹으러 고고고. 오늘 다 즐거웠죠? 그렇게 사는 거예요. 뭐 아무리 멋있게 사는 사람들이요, 이렇게 멋있을 것 같죠, 삶이. 다 개뿔 없어요. 다들 채무자고 요즘은 다 누구나 빚이, 없, 빚이 없고 다 자기 돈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많지만은 이제 경제가 어려운 관계로 이게 마지막 때에 그 정말 어려운 시기거든요. 이런 어려운 시기일수록 예, 그냥 버티는 것도 대단하다라고 얘기하죠. 그러니까 저축은 못해도 버티는 거예요. 근데 마이너스가 나는 사람들은 월 매출 마이너스가 나는 기사님들이나 월 매출 마이너스 나는 그 상점들은 뭐 제가 뭐 재난보조금을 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제가 저도 살기 힘들어서. 제가 만약 대통령, 대통령이 된다면 예, 재난지원금 일억씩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일억씩을 은행 돈을 찍어야 돼요. 전 세계로. 아니, 저기 백조 원을 찍어야죠. 백조, 백조. 음. 그래서 국민들에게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 대기 시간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뭐 괜히 시간이 남아돌아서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집방향, 집방향을 잡았어요. 제가 집방향을 잡았는데 여기는 치킨매니아 기름점이고요. 예, 아무도 없어요. 스우파 아시죠? 스우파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. 거기서 요즘 막 난리가 춤, 춤바람이 났더라고. 제가 이게 이런 음악에 맞춰서 이 상체 몸놀림이 좋아야 돼요. W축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가자! 하태복 먹방.